안녕하세요. 의지박약아 우키키입니다. 자, 오늘도 운동하러 가고 있는데요. 오늘은 차를 끌고 나와서 운동을 좀 진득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. 오늘 저녁은 회식이 있기 때문에 술을 마실 예정이에요.
No, God, please, no! No! No!
그래서 안타깝게도 오늘 근력 운동을 해도 근성장으로 이어질 것 같진 않습니다. 하지만 오늘 새벽 운동 나왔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기쁩니다. 그럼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. 뿅! 예, 새벽 운동 마치고 왔습니다. 자, 기쁜 소식. 오늘 하체를 아주 제대로 주셨습니다. 두 번째, 잃어버렸던 수분크림을 찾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물건 잃어버리면 반드시 도난신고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아침 운동 이렇게 상쾌하게 끝냈고, 이 기분으로 출근하면 어떤 일이 있어도 웃으면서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, 안녕.